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박수로 쳐주시면은 조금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.
저희가 오늘 선영아 혜진아가 아니고 아니야 혜진아 사건 때문에 저희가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데 뭐 대충 다들 알고 계시죠?
혹시 모르고 오신 분 계시나요?
그래서 손 들으시면
오늘 모르고 오늘 왔는데 이런 이벤트를 만났다. 아, 다 알고 오신 거예요?
그러면은 좀 진행을 좀 빨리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투표를 진행했잖아요. 투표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투표가 어떻게 나왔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63%가 아니야 혜진아라고 나왔고 37%가 선영아 혜진아라고 나왔어요.
저는 그 37%도 받아들이기가 쉽지는 않은데 뭐 그냥 군말한 거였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.
사실 저도 저희 분장실에서 대표님이 해야로운 공연 생활이 끝나고 저한테 와서 선영아 너 그때 공연했으니까 너 그때 어떻게 들었어 했는데 제가 또 이 좀 논란을 일으키고 싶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저 선영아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이게 뭐 실황 녹음도 찾아보고 듣다 보니까 저도 한 거짓말 안 하고 30번 들었는데 아니야가 맞더라고요. 그래서 세중 형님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서 한번 제가 사과를 하고 싶거든요.
아, 예, 뭐 전 받아들일 의향이 있고요.
다행입니다. 네.
근데 뭐 그 또 선영이만 사과를 해야 되는 게 또 아니니까 오늘 또 이 자리에 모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혹시 나는 분명히 선영이라고 들었다, 그래서 난 사과하고 싶지 않다, 그럼 안 하셔도 됩니다. 뭐 어쩔 수 없죠 뭐.
그러다 진짜 안 하시면 <laughs> 그렇죠.
아무도 안 하면 뭐 한두 분은 하시겠죠. 아무튼 그래서 그냥 사실은 이제 관객분들에게 뭐 사소한 이벤트를 뭐 좀 해드리고자 사실은 좀 한 거죠.
맞습니다.
그래서 만약에 제가 지면은, 만약에 제가 무대에서 선영아라고 했으면은 노래를 불러드리려고 했었고, 이제 제가 맞다라고 하면은 사실 사인을 해서 드리고 이제 뭐 하이파이브 같은 거를 좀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다 해서 기획을 한 거라 좀 재밌게 좀 보셨나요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다행입니다.
<laughs>
그래서 제가 이제 형님한테 형 편하게 뭐 의자에 앉으시고 편하게 앉으셔도 돼요.
예, 저는 편하게 네.
그래서 저희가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세중아 미안해 라고 하는 겁니다.
미안해! 미안해! 해자를 좀 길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래서
진심이 느껴졌으면 좋겠거든요.
저도 형을 바라봐야 되니까 이렇게 바라보겠습니다.
네, 네, 좋습니다.
제가 하나 둘 셋을 드리겠습니다.
네, 하나, 진두지휘 해주세요.
신기한 경험이네요. 자.
진짜 저도 신기한 경험이네요.
<laughs> 좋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 세중아 미안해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어서 저희가 나가서 이 하이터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
네. 네, 오늘 관객분들이 너무 감사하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빠르게 이렇게 탁탁탁 지나가 주셔야 뒤에 안 밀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전에 유의하시고 천천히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먼저 가서 대기를 하고 있을 테니까 그럼 천천히 정리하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나가면 되나요? 네? <laughs> 왜 목소리 변조하시는 거예요?
그리고 종의 기원은 3월 23일까지 진행됩니다. 그래서 많이 보러 와주시고 계단 조심히 올라가시고요.
네.
<laughs> 저희 마이크 떼고 가겠습니다.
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